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인공지능 아카데미 아재입니다. 오늘부터 새롭게 그록을 유료로 사용하고 있는데요. 그록은 실시간 정보가 가장 정확하기 때문에 그록을 활용해서 인공지능에 관련되는 뉴스 채널을 별도로 개설하지 않고 매일 한 번의 인공지능 뉴스를 여러분들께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첫 소식은 애플이 얼마 전까지 중국에서 판매가 급감해서 주가도 하락을 했고 또 중국의 불매운동 부분도 있었는데요. 최근 블룸버그에서 전하는 소식에 의하면은 애플이 작년 대비 삼십구 퍼센트, 약 사십 퍼센트 증가한 오백삼만 대를 기록을 했다고 합니다. 애플이 중국에서 판매 호조세가 반등함으로써 목표 주가를 이백 달러에서 이백오십 달러로 인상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전할 소식인데요. 놀라운 소식입니다. 메인 보셨겠지만 소라가 발표 일 차 데모와 이 차 데모 영상을 발표하고 나서 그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이 소라로 만든 상업 광고 영상입니다. 약 일 분 구 초짜리 영상인데 여러분들이 지금 보고 계십니다. 굉장히 실제 촬영한 거와 다를 바 없죠. 이런 브이에프엑스 같은 효과를 만들려고 하면은 많은 비용이 들어갔을 텐데 이 소라를 런웨이의 기준으로 보면은 육십이 초짜리 만드는데 이만 원 정도 들어가니까요. 만약에 광고주가 이런 영상을 하나 만드는데 이만 원 정도에 가능하다고 하면은 현재의 광고업계는 과연 살아남을 수 있을까? 그런 염려가 됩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전할 소식은 소니아라는 스타트업이 인공지능 챗봇을 가지고 인간을 치료하는 치료사로 활용을 하기 위한 연구가 진행이 되는데 번역본을 보시면은 인공 소니아와 같은 스타트업이 인간 치료사에 대안으로 챗봇을 연구하고 있어서 therapist로서 정신건강 상담에 활용을 하는데 이 사용자에게 월 이십 달러, 연간 이백 달러밖에 되지 않는 거예요. 그러면 정신과 의사나 상담을 한다고 하면은 정신과 같은 경우는 기피를 하고 잘 안 가죠. 왜냐하면은 정신과에 병력이 남아 있으면 취업이라든가 자기 개인 활동에서 영향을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어떤 정서를 가지고 있으면서도 회피하게 되고 이러는데, 이런 챗봇이 연간 이백 달러에 나오면은 우울증 치료라든가 또 불안 증상을 가지고 있는 분들에게 또는 심한 스트레스로 인해서 일시적으로 정신적으로 압박을 받으시는 분들에게 굉장히 유용한 도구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인데요. 네 번째 소식으로는 보스턴 대학에서 말하는 방식에서 알츠하이머병 발병 여부를 예측 가능한 모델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정확도가 약 점 오 퍼센트라고 하니까 굉장히 높은 수준이죠. 그래서 알츠하이머 병에 걸릴지 예측할 수 있는 시스템이 나오면은 약물 치료라든가 통해서 훨씬 더 질병의 치매로 이행되는 것을 방지할 수 있는 굉장히 획기적인 기술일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 소식인데요. 보시는 화면 쇼츠로 영상을 오늘 아침에 올리기도 했는데, 중국이 소총을 장착한 로봇견을 선보이는 영상을 씨씨티비를 통해서 공개를 했습니다. 굉장히 우려스러운 일이, 어차피 우크라이나 전쟁을 통해서 보면은 드론과 로봇 같은 부분들의 활약이 전쟁의 양상을 바꾸고 있는데, 이런 군사 로봇이 등장하고 우리나라도 대비하고 있겠지만은 좀 더 심각하게 드론과 로봇 이런 분야에 대해서 투자를 많이 하고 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섯 번째 소식인데요. 여섯 번째 소식은 오픈 에이아이의 작년에 해커가 내부 시스템에 침투하여 회사의 기술 설계에 관한 민감한 정보를 빼돌린 사건이 발생을 했었는데, 오픈 에이아이가 이 유출 사실을 비밀에 붙였다는 겁니다. 자세한 내용들은 비밀에 붙이니까 공개가 되지 않았는데요. 인터넷 세상에서 개인 정보의 보호에 신경을 많이 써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소식은 퍼플렉시티 사용하시는 분도 많이 있으시죠? 지금 구글의 검색 광고 시장을 잠식을 할 수 있지 않느냐 평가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어서 관련되는 기사들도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 퍼플렉시티에서는 AI 프로 검색이 수학 및 연구 기능을 대폭 업그레이드 시켰다고 합니다. 퍼플렉시티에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들어가 보시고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다음 소식은 애플과 구글과 관련되는 소식입니다. 아직까지 확정된 건 아니고요. 애플이 지피티하고 제휴를 해서 인공지능 서비스를 내놓기로 하고 내년에 대대적인 업그레이드를 시킨다고 하는데요.
지금 보면은 애플이 구글 제미나이 AI 모델을 기기와 통합하는 계약을 발표할 수 있다는 추측성 기사입니다. 그렇게 되면은 애플이 AI 서비스가 챗지피티를 넘어서 확장되고 사용자 선택권이 대폭 늘어날 수 있겠죠. 삼성의 갤럭시도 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소식인데요. 클라우드 플레어라고 여러분들 잘 아시죠? 디도스 공격이나 대해서 방어하는 전문 기업인데 클라우드 플레어에서 one button으로 이 크롤링을 하는 부분을 차단시킬 수 있는 기술을 개발을 했다고 합니다. 작년에 GPT를 처음 사용하면서 스크래핑을 한 적이 있었기 때문에 이 크롤링을 조금씩 했었는데요. 근데 그런 도구가 GPT가 나오면서는 굉장히 활성화되어서 GPT를 가지고 웬만한 부분을 크롤링을 할 수가 있었어요. 스크랩을 할 수가 있었는데 점점 가면서 인공지능이 너무 무분별한 스크래핑을 하다 보니까 저작권 보호, 창작자들의 지적재산권 보호를 위해서 유료 회원제 일 달러를 받더라도 유료 회원제를 한다든가 이 파운드를 받고 유료 회원제로 전환을 시키는 이런 식으로 해서 근본적으로 크롤링을, 스크래핑을 차단시키는 그 부분이 굉장히 강력하게 확산이 됐습니다. 그래도 그걸 우회해서 하는 지능적인 스크래핑 툴들이 계속 나오니까 예, 거기에 대비해서 클라우드 플레어에서 이렇게 one button으로 scraper와 크롤러를 차단시키는, 그래서 인공지능 시대에 결국 제미나이나 구글이 승자가 될 수 있다, 애플이 승자가 될 수 있다라고 예측하시는 분들도 있죠. 왜냐하면 결국은 아무리 하드웨어 성능이 좋고 기술이 개발이 되더라도 학습, 학습시킬 데이터가 없으면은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현재 구글이 항상 잠잠하고 GPT보다 그리고 다른 인공지능 서비스에 비해서 그렇게 인기가 없지만은 저는 개인적으로 제미나이를 유료로 구독을 하고 있고 백만 토큰을 저렴한 이십 달러 가격, 그리고 사용량을 기준으로 한다 가격 수준이 거의 분의 일 감안한다면 구글의 잠재력은 어제 보내드린 AI 세계 최고의 사 대 영상 기술에서도 구글의 영상 기술에 대해서 많이 소개를 해드렸었는데 그 이유가 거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구글의 제미나이를 이 이백만 토큰, 백만 토큰을 활용하는 부분으로 많이 연구를 해보시면은 벤치마크 점수는 아직까지 크게 차이가 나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백만 토큰의 입출력 용량이 가져다주는 장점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 더 관심을 가지고 활용 방법을 생각을 하신다면은 인공지능 시대에 제미나이 일 점 오 프로도 여러분들께 큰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단신으로 소개를 시켜드리면 구글의 딥마인드가 새로운 인공지능 모델인 부시록 이 점 영을 발표했다고 합니다. 이 모델은 이전 버전에 비해서 학습 데이터가 열 배 이상 증가했고요. 이미지 분석 및 자연어 처리 등의 다양한 분야에서 놀라운 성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여기에서 구체적으로 알려드리지는 않겠지만 제가 쓰고 있는 툴에서 Imagen Flash가 지원이 되는데요. 그 인공지능 이미지의 생성 퀄리티가 굉장히 놀랍습니다. 사진같이 나옵니다. 그래서 구글이 잠잠하지만은 그 구글이라는 용이 결코 가만히 있지 않고 큰 기술을 들고 상용화할 때는 시장의 판도에 엄청난 회오리가 몰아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공지능 기반의 신약 개발이 있다는 소식, 인공지능 세계 선수대회가 개최되어서 이 대회에서는 다양한 인공지능 모델이 게임 및 문제 해결 등 다양한 분야에서 실력을 겨루었고 새로운 기술 발견과 성장을 위한 좋은 기회가 되었다는 단신을 포함해서 오늘 처음 시행하는 인공지능 뉴스, 인공지능 아카데미의 인공지능 뉴스로 여러분들을 찾아뵈었습니다. 앞으로도 유익하고 좋은 정보, 사실에 기반한 정보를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